좀 부담스럽지 않았었나요? 어땠나요? 7번째 베이스 결정전.
뭐 근데 부담스럽게 했는데 제가 2대3 상황이 아니어서 네, 괜찮았어요.
네.
제가 마무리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네, 괜찮았어요.
그 박세정 선수를 또 한 번 봤잖아요. 어제에서 또 한 번 만났었는데 상대를 아는 순간 뭐 전략적인 뭐 수정이라든지 그런 것도 좀 있었나요? 어떻게 됐습니까 혹시?
어제랑 비슷하게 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좀 다르게 하더라고요. 근데 좀 어제 견제를 많이 당해가지고 그 견제만 안 당하면 제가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됐는데 네, 잘 됐어요.
더군다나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초중반에 그렇게 유리한 상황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전장 선택을 정말 잘했거든요. 네, 그런 전장, 여기서 딱 싸우게끔 만드는데 어떤 역할이 가장 중요한 것으로 보입니까?
뭐 딱히 그런 걸 생각하고 간 건 아니고 그냥 소모전을 하러 간 거였어요. 근데 경기가 끝나버리더라고요.
12시 이렇게 불끈불 꺼지는 순간, 네, 그 많은 팬들을 기쁨에 춤추게 만든 김택용 선수의 인터뷰였는데, 김택용 선수 뭐 특히나 마지막에 전투 펼쳐졌을 때 아직까지 psionic storm이 뭐 개발이 안 됐더라고요. 굉장히 좋은 타이밍을 한번 잡은 것 같은데요.
네, 지금 SK텔레콤 T1, 그 T1 저그라는 그 대명사가 이제는 상당히 긍정적인 이미지로 바뀌었는데, 상대 팀 STX가 저그강 팀이잖아요. 박재혁 선수가 평가하는 STX의 어떤 제일 무서운 선수는 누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김구현 선수가 가장 껄끄러운 것 같고 나머지는 그냥 이길 만한 것 같아요.
김구현 선수만 어떻게 제외한 나머지 충분히 할 수 있다. 박재혁 선수가 이 정도 이야기를 한 거면은 굉장히 자신감이 넘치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자, 이제 박재혁 선수. 물론, 좀 많은 팬 여러분들께서 이제 박재혁 선수의 화려한 세리머니는 기대하지 않겠지만, 이런 시크한 한마디를 좀 기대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각오 마지막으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명훈 선수도 이제 역시 SX올과의 이제 경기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소울에서 이 선수를 잡아내면은 T1이 충분히 다음 단계 편하게 갈 수 있다라는 선수가 있다면 혹시 경계하는 선수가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그냥 저는 김윤환 선수랑 하고 싶어요.
김윤환 선수 혹시 뭐 특별한 이유가 있다면?
그냥 그 선수랑 하면 되게 게임이 재밌고 제가 그 선수를 잡아주면은 저희 팀이 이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럼 김윤환 선수를 잡아 낸다면 이제 뭐 KT까지 바라보고 있는데, 자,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정명훈 선수 이제 각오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정명훈 선수 지금까지 승리를 거뒀을 때나 많은 팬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나눌 때나 우리 인터뷰를 할 때나 굉장히 조심스럽고 조용하고 뭐 겸손한 이야기들을 많이 했었는데요. 정명훈 선수 이제 소울을 대처하는 그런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한 팀만 더 이기면 광안리인데 꼭 이겨서 광안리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명훈 선수. 오늘 좀 아쉬울 것 같은데 MVP도 또 노렸을 것 같은데요.
네, 사실은 노렸죠. 6세트 전까지는 노렸는데 그냥 6세트 태경이 지고 나서 에결할 때 그냥 포기했어요.
네.
어차피 이때 에결 이기면 어차피 MVP 저 안 받을 것 같아서.
네.
네.
좀 가슴 아픈 얘기이긴 합니다만 4세트, 5세트 말씀하신 것 같이 6세트까지 갔을 때도 오늘 MVP 가장 유력자는 도재욱 선수였거든요. 네, 에결로 넘어가는 말은 좀 아쉽게 됐습니다만 어쨌든 그래도 도재욱 선수 안 지고 있어요.
네.
뭐 큰 무대가 더 뭐 즐기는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어떻습니까?
아니 뭐 그런 거 아닌데 그냥 오늘 원래 진 거예요. 진 건데 그 좋네요. 네, 이기니까. 아무튼 좋은데 이제 STX전은 이제 테란이 많이 없으니까 그때 위기가 올 수도 있는데 극복해야죠 이제. 네.
오늘 경기는 자신이 판단했을 때 몇 점 정도 주시나요?
오늘은 솔직히 저도 잘했는데 상대방도 잘했어요. 근데 저는 솔직히 제 경기 한 8점? 10점 만점에?
네.
네. 드라 컨트롤이 좀 약간 아쉬워서 원래 그렇게 많이 좋을 게 아닌데 그래서 8점인데 리버 컨트롤은 10점이죠. 네.
네.
개인적인 질문인데, 네, 리버를 굉장히 많이 아끼시는 것 같아요.
네.
그 리버만큼이나 corsair도 아껴주실 생각은 없으세요?
아니 뭘 갑자기 다짜고짜 테란전 하는데 테란전
저도 문득 개인적인 질문을 하고 싶은데, 네.
테란전 리버랑 저그전 corsair랑 다르죠.
그렇죠. 문득 개인적인 그런 질문하고 싶은데, 도재욱 선수의 이 지금 이 성장 뒤에는 박용욱 전 코치가 얼마나 많은 영향을 줬습니까?
네. 근데 제가 근데 도움 줬죠. 많이 용욱이 형이 도움 주셨죠. 주셨는데 하지만 용욱이 형 이전과 이후에 많은 서포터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굳이 용욱이 형이 감사하지만 <laughs> 근데 감사한데
네. 굳이 테란 도움 뭐 이 정도인가요?
그냥
알겠습니다. 네. 이거 방송 보면 서로에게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네, 제가 논란이 좀 않습니까, 그러면?
네.
용욱이 형 이거 삐지시면 안 되는데 제가 많이 감사합니다. 나 감사한데
<laughs> 감사한데.
아니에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원래 후배라든지 제자가 배운 것이 없다 그러면 배운 게 없는 게 맞아요.
네.
용욱이 형은 저를 얼마나 도움 주셨다고 생각하세요?
아니, 별로 없는 게 아닙니다.
용욱이 형은 저를 얼마나 도움 주셨다고 생각하세요?
예?
아, 하나 도재욱 선수에게 좀 어떤가요?
아니요, 저는
네, 아니, 본인 생각에. 본인 생각에.
본인 생각은 방금 도재욱 선수의 이제 그 대답을 들었으니까 준 것이 없다고 생각해요.
네.
아니, 저
돈 많이 펴서 안 했어요.
그런 얘기는 안 했고요.
돈 많이 안 했어요.
네, 아, 이거는 밝히고 넘어가야죠.
네.
도재욱 선수도 궁금한 거잖아요.
네, 저 냉정하게 듣고 싶어요. 그러니까 냉정하게 얼마큼 저를 키워주셨는지.
현재의 도재욱을 만드는 데 있어서 얼마만큼 던져줬습니까?
네. 제가 이어서 홍돌 캐스터가 질문하라고 했잖아요.
할 게 없다고
원래 얘기했던 거예요?
네, 대답만 깔끔하고요. 그래서.
네, 그 무수히 많은 게이트 중에서 그 pylon 하나의 존재밖에 안 됐습니다, 저는.
아, 그러니까 pylon 꺼지면 게이트웨이 안 들어가니까 그만큼 중요한 존재겠네요. 자, 어쨌든 뭐 박용욱 해설위원은 도재욱 선수에게 그런 존재였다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아, 두 분의 그 관계 계속해서 좋게.
아, 개인적으로 감사해요.
네.
감사해요, 오히려 키워주셔서.
네.
나중에 따로 얘기하시죠.
네, 그럼 나중에 둘이 나누시고요.
아.
이제 각오도 필요하고, 도재욱 선수, 그리고 세리머니도 좀 이제 필요할 것 같거든요, 도재욱 선수.
네.
어떻습니까? SSO를 대비하는 각오와 더불어서 세리머니까지, 뭐, 예고 세리머니랄까요? 뭐가 있을까요?
아, 세레머니가 있을까요? 일단 열심히는 해볼 텐데 그냥 세레머니 좀 많이 부끄러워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죄송해요. 이제 좀 자제하려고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 여기 오신 분들은 그렇게 안 느끼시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요? 도재욱 선수의 세리머니 원하지 않으십니까? 의견이 갈리나요? 네, 도재욱 선수의 세리머니 원하시죠? 소울에서의 그 움직임 한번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재욱 선수. 이제는 코칭 스태프와 감독들도 세리머니가 필요하다는 그런 얘기도 있거든요. 지금은 지금 굉장히 뭐랄까요? T1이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막 마음고생도 많이 하셨잖아요. 지금 이, 뭐랄까요? 이 감동, 이런 거 분명 좀 벅차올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몸동작으로 한번 보여주신다면. T1 지금 2대0으로 위임의 몫을 잡고 진출했어요. 어떻습니까? 도재욱 선수와 세리머니합니까? 박용운 감독도 세리머니 했잖아요. 의자를 파괴하는 세리머니. 의자 파괴 세리머니. 의자. 이렇게 지금까지 성장을 파괴했다는 거죠. 아, 대단한데요? 네, 예. 아, 이런 질문에도, 네, 감사합니다. 아, 의자 파괴 세리머니로 답해주셔서 정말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무래도 지금까지로는 어떻게 보면은 박용운 감독은 만족하고 싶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최고의 자리까지 올라갔었고, 상당히 빠른 시간 내에 T1을 굉장히 좋은 자리까지 올렸잖아요. 네, 물론 지금 기쁜 마음은 있겠습니다만, 다시 한번 그 SSO를 건너서 이제 뭐, 광안까지 가겠다는 그런 의지. 그 의자를 이제 파괴하면서 머릿속에 떠오르는 선수가 있었을 거예요. 사실상 이것은 야, 이 선수만 SX도 이 선수만 이런 식의 의자처럼 파괴를 하면은 다음 단계 갈 수 있겠다. 이 선수는 내가 반드시 잡고 분위기를 올릴 수 있겠다. 라는 선수가 혹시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박영 감독.
이해를 못했는데.
의자 파괴할 때 누가 떠올랐나요?
당연히 도재욱 선수죠.
파괴되나요? <laughs>
도재욱 선수가 이렇게 의자를 파괴하는 그 기세처럼 소울을 잡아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갖고 같은데요. 박영 감독 끝까지 뭐 짚은 질문에도 대답, 좋은 대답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T1.